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현수입니다. 경기도의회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군의원을 폭행한 국민의힘 김상기 가평 군수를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논평 형식으로 오늘 배포된 보도자료에서 경기도의회 민주당은 국민의힘 소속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군수의 역점 사업을 반대한 것이 폭행 이유라며 최종영 의원의 일방적인 주장만을 인용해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최종영 의원의 주장과 달리 사건 당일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군정에 관한 대화는 단 한마디도 없었다는 게 공통된 증언입니다. 특히 그 자리에 있던 민주당 소속 의원도 같은 증언을 하고 있어 최 의원이 기자회견에서 밝힌 폭행의 원인이 자신이 역점 사업을 반대했기 때문이라는 주장은 설득력이 없어 보입니다. 특히 최 의원은 기자회견에서 자신이 군수에게 욕을 한 것은 감추고 뺨만 맞았다는 것만 주장하며 일방적으로 폭행을 당한 것처럼 진실을 왜곡했습니다.
군수님이 약술을 드셔서 그런지 갑자기 저를 때렸어요, 한 대.
경기도의회 민주당 입장에서는 논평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야당 소속 군수와 군의원의 다툼은 국민의힘을 싸잡아 비판하는 데 호재로 삼고 있습니다. 논평에서 지방의회 의원은 주민의 대표라며 국민의힘 최종영 의원을 한껏 옹호하며 추켜세웠습니다. 경기도의회 민주당 논리는 주민 대표인 군의원은 군민이 뽑아준 군수에게 쌍욕을 해도 된다는 억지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소속 경기도 의원들의 속내는 기초의원 편을 들어주는 것처럼 포장하고 실제는 대선을 불과 100여일 앞두고 곤두박질하고 있는 지지율을 이번 사건을 지역 민심 전환용으로 악용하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소속 기초의원 편을 든 경기도의회 민주당 의원들은 같은 당 민주당 소속 대선 후보인 이재명 경기지사 때 발생한 경기농수산진흥원 순위조작 의혹 사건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외면하고 있어 선택적 기회주의자들이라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